원테이블에 초대할 주인공이 누구시죠?
뭐 되게 어렵게 섭외를 했는데 흔쾌히 들어주신 분들이죠. GOD 예전 멤버들.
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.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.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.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루어질까.
근데 많이 먹을 것 같아요, 그냥. <laughs> 준비를 좀 많이 해야 되나? 엄청 굶었거든요. 우리 애들, 우리 형하고.
그때 저희 숙소 때도 굉장히 이제 음식에 대한 욕심이 되게 많았거든요.
뭐 고추장찌개 같은 것도 계산을 했었고, 사실 말도 안 그냥 물에 고추장만 분 것 같긴 했지만. <laughs>
기름국을 먹었던 기억이 나네.
그렇죠.
고추장 기름국.
그 고추장 기름 그 찌개는 아니겠죠?
상욕을 좀 해주세요.
그렇지. 네.
오랜만에.
상욕. 야.
되게 특이하고 달달하니 맛있네 이거.
이건 많이 못 먹겠다.
한이 미쳤나 단 거예요? 저도 사실 불만이 있었고 원망도 있었고 그래서 오히려 막 좀 악 같은 게 있었어요.
난 연기자를 하려고 나오진 않았어. 아, 그러지 않았어. 씨. 진짜 내 막내 동생 태우가 결혼하는데 그것도 선물도 못 해주는 거야.
행복했어요. 잊지 못할 거예요.
아, 이건 아닌데.
눈 감는 날까지 내 맘에
야, 8년을 오해하고 있었네. 8년을.
살게요.